빠바! 태희의 해피하우스! <laughs> 시작! 빵빵 태요. 오늘은 마리모 집 꾸미기 대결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빵빵! 구독해주세요. 빵빵! 여러분, 태희의 마리모가 생겼답니다.
우와! 이게 다 뭐죠?
마리모예요.
마리모가 몇 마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gasps> 7마리나 있어!
7마리나 돼요.
그리고 이건 뭐예요?
이것들은 마리모 밥이랑 그리고 스티커랑 그리고 뚜껑. 마리모 집을 꾸며주는 여기 재료.
이건 뭐예요?
요것들은 이 밑에 깔을 조약돌이에요.
아, 너무 예뻐요. 색깔 봐요.
여기에 각자 다른 피규어랑 그리고 마리모 피규어랑 다 무당벌레도 들어있고 나무, 밥.
그리고 이건 뭐예요?
조명, 이거 조명이에요. 이렇게 조명.
아, 이 조명이 꼭 있어야 되는구나.
네, 여기.
그리고 이건 뭐예요?
요것들은 어항입니다. 와!
와, 이제 이걸 우리 꾸미는 거지?
네. 근데 그냥 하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묵찌빠로 할 거예요.
진짜?
묵찌빠로 해서 내가 갖고 싶은 물건들을 한 개 집어가는 거예요. 각자 재료를 모아서 마리모의 집을 꾸며주는 거예요.
꾸미고 끝이야?
예쁘게 꾸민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저가 묵찌빠를 이거 지금 막 시작하기 전에 연습했는데 저가 계속 이겼어요.
엄마 계속 졌어요. 연습 미리 했는데 태희가 너무 묵찌빠를 잘해요. 근데 하지만 실전에서는 엄마가 이길 거라는 거. <laughs>
<laughs> 마리모 어항 꾸미기 대결 시작해볼까요?
빵빵!
빵빵! 여기 앞에 어항이 두 가지의 어항이 있네요. 묵찌빠 해서 이긴 사람이 여기 둘 중에서 가져가고 싶은 어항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남는 하나는 진 사람 거죠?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찌, 찌, 찌. 찌, 찌, 빠. 빠, 빠, 묵. 묵, 묵, 찌.
묵, 묵, 빠.
찌, 찌, 묵.
빠, 빠, 묵.
빠, 빠, 빠.
찌, 찌, 빠. 빠, 빠, 묵. 저는 전구를 선택하겠습니다.
괜찮아. 전 이거 갖고 싶었거든요.
전 또 요거 갖고 싶었어요. 자, 다음 어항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이번엔 레고 어항이 있네요. 이렇게 꽂을 수 있어요.
오, 꽂아진다.
그럼 꽂아야죠.
진짜 레고예요, 여러분. 여기, 되게 예쁘겠다, 꾸미면.
자, 그러면 묵찌빠 시작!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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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묵묵지.
아! 그거 할 거예요? 잘 생각해보세요.
근데 엄마라면 생각이 요걸 색깔 있는 걸 갖고 싶어 할 것 같아.
그래서, 아니, 내 생각 말고 태희가 갖고 싶은 그거?
아, 나 요거.
그럼 난 이거 갖고 싶었는데.
응, 나 어차피 나도 요거 갖고.
묵찌빠 저도 제가 갖고 싶은 걸 다 갖고 있어요, 지금.
자, 다음 어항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이번엔 전구와 물병 모양이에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찌찌무.
오!
나 요거 미니.
<laughs> 나 이거 없으니까 난 이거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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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되게 좋아하네요, 여러분, 태희가.
아! 아!
이번에 이긴 사람이 갖고 가는 거예요.
나 제발.
까밥니다.
나 어차피 나 이기잖아.
어? 누가 그래? 난 내가 이길 수도 있지?
그래? 안 돼.
너 되게 자신만만하는데?
아, 잠깐만! 아, 빨리 해.
아.
미안해, 미안해, 이제 하자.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찌찌무.
<laughs>
이리 오너라. 그럼 전구 하나 줄게.
아, 어떻게 이렇게 가위바위보를 이렇게 못하지?
전구 하나 줄게. 나 여기 전구 있어서 이렇게 꽂으면 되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이렇게 해도 돼.
그래? 그럼 엄마 4개 해?
4개 해. 나도 4개. 하나, 둘, 셋, 넷.
그래, 4개 할게.
응. 내가 그 대신 요거 전구, 내가 전구 양보해준 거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빠! 가위가위보! 빠빠묵! 아싸. 나 이거.
요거.
자, 이번 이긴 사람이.
빨간색이야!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보!
묵묵지!
묵묵빠!
아.
아빠, 뭐. 자, 여기요.
<laughs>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찌찌무.
아.
아, 나 이번에 나 요거, 아, 나 아무나 생각나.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진 거 가위가위보! 빠빠묵!
나 이거. Yes.
어.
나 이번에 나 요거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빠빠묵! 묵묵지!
묵묵빠. 아빠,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나 그.
<laughs> 죄송합니다는 뭐야 돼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갑자기 죄송합니다가 나왔어.
자, 이번엔 뭔가요?
너 왜 있는 거야?
오!
나 빨간색! 내 빨간색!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뭐?
찌찌무.
빠빠묵.
아, 대박. 이거 내 거예요.
자, 그러면 나에게
아, 근데 이거 빨간색 있잖아, 이거 전구 빨간 게 괜찮아.
애교 부리는 거예요?
아니요.
애교 부리는데?
아니요.
애교 안 부리는 거야?
응.
안 부리면은 부릴 거야, 안 부리는 거야, 안 부릴 거야?
아, 응.
<laughs> 태희가 이거 양보해줬으니까 엄마 이거 하얀 게 너무 작아서 두 개가 필요하긴 해요, 엄마. 난 이거 두 개 필요해. 흥분하지 말아요.
알겠어요.
가위바위.
아, 내가 <laughs> 투명 가져가시려고?
<laughs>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네.
투명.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해요. 빨리 해서 이걸 빨리 하고 싶어요.
지금 너무 빨리.
빨리 하고 싶어요. 너무너무 마리모 갖고 싶었거든요.
좀 빨리, 빨리.
자, 다음 뭔가요?
<laughs>
어머, 이번에는 이거 꾸미는, 어항 꾸미는 피규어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묵묵지.
묵묵빠.
이번에, 와우! 고양이 여기는 두 마리랑요. 다슬기 같은 애랑 나무랑 무당벌레. 이 마리모 피규어 너무 귀엽다. 어떡하지? 아, 그리고 여기는 북극곰이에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찌찌무.
아!
나 고양이 말고 나 여기.
진짜?
응. 나 지금 여기다가 조약돌 다 모았어.
태희는 조약돌이 색깔별로 다 있네. 오!
오, 얘 고양이.
다른 고양이들 들어가 있는데 얘네 너무 귀엽다. 야,
뭐 하는 거야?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빠빠묵.
근데 얘 너무 귀엽다. 파, 냐우 이러고 있어. 뭐야? 이거 내가 가져야 돼!
그런 게 어딨어. 이긴 사람이지.
아야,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찌찌무.
아!
감사합니다.
이거는 마리모, 큰 마리모, 작은 마리모.
나 얘. 일단 가위가위보. 안 내면.
잠깐, 큰 마리모는 전구병에 안 들어가요.
아, 여기요?
네.
응.
아, 그러면 나 작은 거 가져와야 되네? 나 전구 두 개인데?
아니야.
아, 너도 전구 있구나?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찌찌무.
너 찌에서 꼭 묵으로 가는구나. 오케이, 알겠어. 엄마가 획득한 재료는요. 전구 어항 하나였는데 하나 태희가 줬어요. 그리고 레고 어항, 그다음에 육각 어항, 그리고 자갈 조약돌, 파란색이랑 투명한 하얀색이랑 투명하지 않은 하얀색 두 개, 그리고 짜잔, 피규어!
난 다양하게.
피규어가 들어있는 꾸미는 피규어들이 3개, 그리고 마리모는 작은 거 3마리, 큰 거 1마리, 4마리. 그리고 조명은 투명, 빨강.
태희의 재료는요. 먼저 조약돌, 초록색, 빨간색, 파란색, 하얀색. 엄마 거에는 없어요.
그리고 전구 하얀색 하나 들어있고요. 마리모 3개.
세 마리.
3마리랑 그리고 이렇게 해서 채워놓을 수 있는 타조 받침대.
이거 타조 맞아요?
타조 맞나?
이거 뭐죠?
일단 타조라고 치고 <laughs> 타조 받침대가 있고요. 그리고 전구 모양의 어항이랑 레고 모양의 어항, 그리고 동그라미 물병이 들어있습니다.
타조.
그리고 이렇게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누가 예쁘게 꾸미나 대결을 시작합니다. 잠깐만. 근데 있잖아요.
응.
이거 넣고 물를 거죠?
응.
넣고 물르면 위험해요.
왜?
피규어들 다 뜰 수 있어요. 영상 봤더니 이거 막 등 뜨던데.
그렇지.
아니면 넘어지거나 막 그러던데.
그 물을 먼저 넣고 하실 거예요?
아, 근데.
그러면 손에 자꾸 묻잖아요.
맞아.
어떡할까요? 자, 태희의 의견대로 따르겠어요.
아!
이거 마리모는 이게 태희가 되게 갖고 싶었던 거라서 태희가 엄마보다 훨씬 더 알고 있는 정보가 많아요. 많이 봤거든요. 그지? 물을 그 사람은 세게 넣은 거 아니야? 막 세게 쾅 부어가지고 우르릉 쾅쾅 다 쏟아 이렇게 움직인 거 아니야? 우리는 물을 살살 쪼롱쪼롱쪼롱 넣으면 되죠. 쪼롱쪼롱쪼롱. 마리모를 먹었다고?
아니, 마시는 물로 했는데.
오, 너무 예쁘다. 헉, 여러분, 이 자가 진짜 예뻐요.
파란색 예쁘다.
우와, 진짜 예쁘다.
근데 내 거 너무 작나? 나 하얀색 없는데.
너 투명 없지? 우리 그러면 색깔 조금 바꿀까?
아, 괜찮아.
안 바꾼다고? 야, 안 바꾼다고?
괜찮아. 전구.
나는 색깔이 뭐 다 예뻐. 야, 넌 되게 알록달록하다, 태희야. 전구에는 여러분 이렇게 두 개 들어있어요. 오!
오, 예쁘다. 책상도 지금 다 어항이 됨.
아까 되게 쏙 넣고 넣지 않았어? <laughs> 얘를 여기 입구를 조금밖에 못 넣는데.
투명색 다 썼어?
이거 섞으니까 예쁘다.
소리.
마리모 스티커.
근데 저 얘기할 거 있어요. 마리모들은 지금 물속에 있잖아요. 근데 그냥 물속에 있으면 밥을 먹을 수가 없잖아요.
뭘로, 마리모는 밥을 뭘 먹지?
마리모 밥만 먹는 게 아니에요. 물 안에 마리모가 먹는 밥이 있어요.
아, 이런 물 속에?
우리한테는 안 보이는 밥이 있어요.
아, 어떻게 알아, 태희? 너무 잘하는데?
나 빠뜨릴 것 같은데. 아!
오! <laughs> 젓가락으로 집었는데 뿅 하고 여기로 자동으로 들어갔네?
마리모는 손이 따뜻하면 안 돼요. 이거요. 노랗게. 이거. 자, 먼저 넣어줄게요. 오, 촉감. 넣어줄게.
마리모 넣자!
지금 마리모 한 개 넣어줬어요.
마리모
난 마리모.
<laughs> 얘 죽는 거 아니, 어떡해, 얘?
뭐 하는 거야? <laughs> 야, 죽지 마!
그럼 얘는 그냥 죽어요?
오, 다행이야.
마리모 집 꾸미기 완성!
마리모 집 꾸미기 완성! 얘네들은 이 마리모는 딸기를 좋아한다 생각하고 빨강빨강한 조약돌로 해줬어요. 짜잔, 여러분 어때요? 이 조명이 다 알록달록색이에요. 어때요? 다음은 얘는 약간 우유를 좋아한다 생각하며 우유를 마시는 표현을 이렇게 가득 해줘서 이렇게 우유 이렇게 하얀색과 투명색의 조약돌을 넣어줬고요. 요거는 아주 알록달록한 색을, 잠깐만, 제가 뭐라고 해줘야 되지? 얘는 아주 예쁜, 약간 얘는 바닷속에 있고 바닷속에 이렇게 물에 약간 이렇게 약간 초록색 잎 있잖아요. 그걸 표현해준 조약돌들 있고요. 얘는 지금 바닷속에 있다 생각하고 표현해준 어항이에요. 어때요? 태는 이렇게 세 가지 어항을 만들어줬어요. 엄마 설명해주세요.
엄마는 이 육각형 어항에는 잘 보면은 물고기가 떠 있어요.
물고기네.
이 물고기가 떠 있고 고양이들이 물고기들이랑 같이 놀고 싶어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가 한 마리 여기 뿅 빠진 어항을 꾸며봤어요.
오, 표현이 정말 정성스러운 느낌이 약간 나는 어항이네요. <laughs> 네.
그런가요? 자, 그리고 이 두 번째는 바닷속에 마리모가 살고 있는데 알록달록한 햇빛이 물속에 비치면 약간 알록달록 무지개처럼 비치거든요. 그 느낌을 표현해봤어요.
오, 정말 예쁘고 무지개 예쁜 표현, 예쁘고 예쁜 표현이 가득한 어항이네요.
그리고 세 번째 어항은 북극곰과 토끼가 친구가 돼서 함께 즐겁게 노는 느낌의 어항을 만들어봤어요.
이 어항은 약간 반짝반짝거리며 친구하자는 느낌이 나는 어항이에요.
네. 어디 평론에서 나오셨네. 평론해 주시러.
마지막은 반짝거리는 조개가 들어있는,
아니야. 이렇게 하면 어때? 반짝거리는 무지개 속에 들어온 마리모예요.
반짝거리는 무지개 속에 들어와 있는 마리모를 표현해봤어요.
무지개 속에 어떨지 궁금해서 들어간 마리모 같은 마리모 어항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마리모 집을 다 꾸몄습니다. 누가 더 잘했나요? 네? 뭐라고요?
엄마라고요?
태희라고요?
엄마라고요?
감사해요. 오, 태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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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희로 더 태희 댓글로 남겨주세요.
엄마?
얘들아, 배고프지?
맘마 먹자.
한 방울씩만 넣어주는 거예요? 한 방울.
한 방울만 넣어야 돼, 태희야? 오케이.
아니면 두 방울 넣어도 두 방울, 세 방울 안 돼요?
두 방울까지만?
난 두 방울 넣어줘야지.
자, 한 방울.
난 두 방울 넣어줬어. 말하면 맛있게 먹게. 얘 어떻게 줍니까?
오!
조금 열어서 주는 거야.
응?
얘도 열어주세요. 아, 이거 알고 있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요렇게 해서 넣어주는 거야.
한 방울. 맛있게 먹고 잘 자라.
맞아.
기분 좋으면
둥 뜬대요.
둥 뜨는 거 빨리 보고 싶다.
응. 자, 오늘은 마리모 집 꾸미기 대결 해봤어요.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네!
다음엔 더 재밌는 장난감과 안녕!
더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어머머!
엄마.
마리모 밥 떨어뜨렸다.
맘마, 맘마.
맞다! 구독, 좋아요, 알림, 빵빵! 오예예예예예예. 가야 가야 가라 가라.